TVN의 새 드라마 슈룹. 제가 또 나름대로 성형외과 의사로서 어떤 왕자가 순전히 외모만 보고 괜찮은지 한번 뽑아봤습니다. 자, 이제 제가 3명을 뽑아봤는데 왕자들 중에서 매력적인 두 번째 배우로 꼽은 배우는 왕자들 중에서 매력적인 두 번째 배우로 꼽은 배우는 세자의 친동생으로 나오죠. 계성대군을 맡은 유선호 씨를 두 번째로 뽑았습니다. 유선호 씨는 프로듀스 101에서 얼굴을 알린 배우 겸 가수 출신인데 워낙 외모가 조각 같아서 아이돌 가수보다는 배우에 더 어울린다 이런 평을 받았었다고 하네요. 이 극 중에서도 여성스럽게 나와요. 성 정체성의 혼란을 겪고 있는 그런 배역을 맡고 있다고 하는데 파격적인 그 스토리 전개이긴 한데 여성스러운 매력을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프로필에서 봤을 때 키가 181cm에 58kg, 정말 날씬한 거를 넘어서서 굉장히 마른 몸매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거기에다가 아주 작은 얼굴, 얼굴도 굉장히 작고 그래서 눈, 코도 굉장히 두드러져 보이고 눈썹도 굉장히 이쁘네요. 입술도 너무 이쁘고 특히 메이크업을 했을 때는 그런 매력이 더 발산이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순수하게 외모로만 봤을 때 탑2로 뽑게 됐습니다. 순전히 제 주관적인 판단이니까 의견이 있으시더라도 너무 저를 뭐라 하지 마시길. 정말 아이돌 출신이지만 얼굴만 놓고 봤을 때 배우에 가깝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특히 3회 엔딩 이후에는 뭐 계성대군이 아닌 계성공주로 불리고 있다고도 하네요. 사실 슈룹이라는 드라마가 전 세계 시청자들이 보고 중국 그 시청자들도 많이 이 드라마를 접하게 될 텐데 이런 매력을 갖고 있는 그 남자 배우들도 해외에서도 굉장히 인기를 끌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봤어요. 근데 실제 아이돌로 TV에 나왔을 때는 또 전혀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어요. 진짜 남자 아이돌다운 그런 또 남성스러운 외모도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어떻게 포장을 하고 어떻게 본인이 연출을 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여러 가지 색깔을 보여주는 배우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